삼 등분에서 우리 다트 위치 잡았었죠? 이십 점 오니까 음, 그냥 이럴 때는 무조건 앞에서 칠 센티미터, 계산하기 힘들 때는 그냥 앞에서 다 중심에서 칠 센티미터 하고 뒤에 남는 거 재서 반 나누세요. 어, 육 점 오씩. 너무 정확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만 반 나누고 얘는 칠 센티미터 했어요. 여기 칠 센티미터 했고 이렇게 재서 반 나눴어요. 이렇게 앞판의 첫 번째 다트. 다트는 이렇게 직각으로 그렸어요. 직각으로 십 센티미터, 옆으로 직각으로 구 센티미터, 뒷판은 뒷중심 쪽 십일 센티미터, 옆선 쪽 십 센티미터. 요 옆선과 약간 평행이 된다는 느낌으로만 그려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우리 아까 다트량 삼 센티미터 넣었었죠. 다, 요거를 여기 일 점 오, 일 점 오 나눠줘야 되죠? 그러면은 일 점 오를 또 둘로 나누면 영 점 칠오씩, 영 점 칠오, 영 점 칠오, 양쪽 다 영 점 칠오, 영 점 칠오. 자, 앞판, 뒷판 다트 길이는 중심 쪽 십 센티미터, 옆선 쪽 구 센티미터. 중심 쪽이 약간씩 길게끔 그려줬어요. 요크, 어, 이번에는 칠 센티미터 하기로 했어요. 칠 센티미터. 그럼 옆에도 똑같이 칠 센티미터가 돼야 되겠죠. 여기 중심 정도까지는 직선으로 똑같이 평행하게 그려주시면 되죠. 자, 여기서부터 곡자로 여기가 평행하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. 그래도 한 십일 센티미터 해볼게요. 그리고 요 옆선은 칠 센티미터 똑같겠죠? 칠 센티미터. 이렇게 얘네가 다 엠피가 되는 거죠? 다트가 없, 없는 디자인이기 때문에. 여기 다트량 남는 거 있죠? 지금 약간씩 남, 남으니까 옆에서 남는 양만큼 재서 조금씩 쳐주는 거예요.
랩은 여기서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 올라와서 랩을 십이 센티미터까지만 내려오게끔 해줄 거예요. 이것도 그냥 비율을 보고 정하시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이렇게 해서 S모드자로 여기를 자연스럽게 굴려주시면 되죠. 앞중심 씨에프엘이 골방향이에요. 골방향. 그리고 요크도 골이죠. 골이고 뒤에 요크도 골이에요. 오 센티미터. 트임 길이는 첫 번째 단추를 음, 먼저 이 센티미터 내려와서 첫 번째 단추 이 센티미터, 그리고 여기서도 이 센티미터 들어와서 첫 번째 단추. 자, 여기가 지금 첫 번째 단추예요. 위에서 이 센티미터 내려와서 첫 번째, 그리고 끝에서 이 센티미터 들어와서 첫 번째 단추, 그리고 밑에서 오 센티미터, 그리고 이 센티미터 들어와서 마지막 단추. 자, 그러면은 여기 재봐야 되겠죠? 삼십 센티미터네요. 그러면 십오 센티미터, 그리고 이 센티미터 들어와서 가운데 단추. 자, 이렇게 첫 번째하고 마지막 단추 위치 먼저 잡아주시고요. 나눠서 반 나눠서 중간 단추 위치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음, 구 센티미터 떨어진대. 자, 여기가 또 이렇게 여섯 개가 달리는 거죠. 이쪽도 마찬가지 구 센티미터 위치 표시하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 센티미터, 밑에서는 오 센티미터, 단추가 한 이 센티미터 나올 것 같아요. 자, waist line 더블유엘, 여기가 힙선 에이치엘, 밑단 에이치엠엘, 직서 방향 표시해 주시면 되고요.
요크에다가도 직서, 뒷판 요크에도 직서. 그 다음에 지퍼는 십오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에서 십육 센티미터 정도 하시면 돼요. 십오에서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H라인 스커트 끝내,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